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TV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22포인트, 코스닥은 5포인트, 네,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다우지수도 한 115포인트, 나스닥은 좀 크게 올랐죠. 188포인트 상승 마감을 했네요. 차트를 좀 보면은, 네, 코스피 지수는 오늘 뭐 거의 뭐 가볍게 전고점, 네, 2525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아, 지금 뭐 제가 몇 번 언급했지만은 추세는 완전히 상승 추세예요. 네, 상승 추세인데 여러분들이 워낙 그동안 손실을 받고 또 요즘에 유튜브니 뭐 이런 뉴스 채널 보면은 금융위기가 온다 뭔다 하니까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데 보통 금융위기가 온다고 하면 안 옵니다. 네, 거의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장이 좋잖아요. 네, 주식으로 수익을 계속 내야 될 때입니다. 차트가 완전히 상승 추세잖아요. 2580포인트만 돌파하면은 뭐 가볍게 돌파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주봉으로 보더라도 제가 10월 중순경에, 네, 여기가 완전히 바닥이라고 했는데 앞으로는 대세 상승으로 갈 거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지금 차트 모양새가 상승으로 가는 차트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또 예상외로 또 3000포인트 넘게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금융위기가 올지는 모르지만 오더라도 바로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길으면 뭐 1, 2년 후에, 네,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으니까 뭐 큰 걱정 없이 계속 수익을 내면 됩니다. 너무 많이 위축이 돼 있으면 수익을 못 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올라가도 팔게 되고, 그리고 조금만 빠져도 또 겁먹게 되고 그럽니다. 네, 주식은 아무리 장이 좋아도 빠질 종목은 계속 빠져요. 그리고 장이 아무리 나빠도 갈 종목은 계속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수도 중요하지만 지수보다 더 중요한 게 종목이에요. 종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종목 한번 잘못 선택하면 그냥 망치는 거예요. 그리고 종목을 잘 선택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지수가 완전히 뭐 3300포인트 찍고 2100포인트까지 그렇게 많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추천한 현대일렉트릭 같은 건 8,000원에서 5만원까지 올라갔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뿐만 아니라, 네, 좋은 종목이 그렇게 올라간 게 많습니다. 하물며 30배 간 것도 있어요. 코리아에이스 이름 바뀌었지만 지금 다른 거로 30배가 갔어요. 지수가 이렇게 빠졌는데도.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택이 엄청 중요합니다. 네, 2년, 2, 3년 전에 저한테 상담했던 두 분이 있는데 한 분은, 네, 20만 원에 사가지고 6만 원대 상담했는데 제가 무조건 팔으라고 했는데 지금 8,000원이에요. 네, 그리고 한 분은 7,000원에 샀는데 네, 코스모화학이라고 7,000원에 샀는데 5,000원까지 빠졌을 때 상담을 했고 왔거든요. 네, 이분은 뭐, 교육 받기 전에 상담을 했는데 오프라인 교육도 받고 갖고 한 분인데, 제가 안심 종목이지만 A급이 아니고 C급이라 더 빠질 수는 있다. 4,000원까지 빠질 수 있다고 했는데 그때 언제냐면은 네, 이때 상담이 왔거든요. 이때 5,000원 할 때. 그런데 제가 좀 빠질 수는 있는데 팔 종목은 아니다. 손해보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매수를 7,000원에 했대요. 7,000원에. 그러니까 5,000원이니까 손실 좀 본 거죠. 네, 이게 이제 4,000원까지 빠지니까 이분이 이제 쉽게 얘기해가지고 완전히 이제 패닉이 온 거죠. 파는 거죠. 4,000원에. 아주 뭐 최저가에 팔았어요. 이게 5,000원 할 때는 안심 종목 C급이었어요. 안심 종목에 막 진입할 때. 4,000원 갔을 때는 더 좋은 거죠. 이제 B급이 됐겠죠. 예를 들어서 이게 얼마까지 갔냐면은, 이제 월봉으로 9만 원까지 갔어요. 9만 원까지. 그러니까 7,000원에 샀어도 10배가 더 간 거죠. 네. 4,000원에 샀으면 20배가 간 거고, 제가 5,000원 할 때 상담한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지수는 빠져서도 계속 올라갔잖아요. 네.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엄청나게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종목을 알고 여러분들이 믿고 장기 투자를 해 큰 돈을 버는 겁니다. 종목을 모르고 장기 투자하면 앞전에 그 종목 마냥 반대로 이거 10배가 갔지만 그거는 거의 20배가 갔죠. 네, 저가 대비는. 그거는 반대로 20배가 빠졌어요. 20배가. 그 사람 매수가에 비해서 20배가 더 빠졌네요. 20만 원에 샀다니까 지금 8,000원이니까. 아, 그런 식으로 지수도 중요하지만 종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하루 이틀은 들릴지 몰라도 길게 보면 거의 뭐 제가 분석한 대로 다 움직여요. 주식은 제가 거의 다 뭐 거의 뭐 진짜 90% 이상은 맞춥니다. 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뭐 방송에서는 거짓말 못해요. 모든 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종목이 잘못되는데도 끝까지 고집 피우고, 네, 계속 들고 있으면서 엄청난 마음고생과 금전적인 손실 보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주식은 고집 피우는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분석해가지고 빨리빨리 행동하는 겁니다. 뭐 고집을 피워도 좋은 걸 가지고 고집을 피워야죠. 네. 상장 폐지 될 종목 가지고 고집 피우면은 결국에는 끝은 엄청나게 안 좋습니다. 네, 오늘은 또 좋은 종목, 리딩바이오 두 종목 추천을 했는데, 엊그저께 언급했던 프로스테믹스가 오늘은 좀 급등이 나왔네요. 그래가지고 3,800원 할 때 좀 매도를 하라겠는데, 그래도 뭐 매수가는 아주 저가에 있죠. 네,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3,300원 정도에 매수해가지고 3,800원, 한 15% 정도, 네, 상승을 보였는데 좀 매도를 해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상한가 치기는 어렵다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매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빠지면서 3,500원에 마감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물론 뭐 상한가 칠 수도 있지만은 확률적으로 볼 때는 어차피, 네, 주식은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상한가 치기는 힘들다 해서 전부 매도를 시켰습니다. 뭐 이런 거 말고, 네, 쉽게 얘기해서 엊그저께 상한가 친 거는 같은 맥락에서 보면은, 네, 거의 뭐, 똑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움직이지만은 상한가 치고 그 다음날까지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틀림없이 상한가 치니까 팔지 말고 기다렸다가 그 다음날 매도하라 해서 크게 먹을 수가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상한가 못 치니까 팔아라 해가지고 네, 10% 이상 먹고 안 팔았으면 수익이 별로 없죠. 네, 한 100원, 200원 밖에 안 난 거죠. 5% 정도. 네, 추천주가 뭐 거의 다 수익이에요. 네, 수익 안 난 종목이 거의 없고, 거의 뭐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거의 한 80% 정도는 전부 수익권에 있습니다. 네, 손실도 거의 미미하고 거의 뭐 보합 수준이고, 조금 빠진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주식은 원래 움직이는 거니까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주식은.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빠지면은 매수는 좀 빠질 때 좀 하고, 네, 그리고 올라갈 때 좀 쫓아가지 말고 빠질 때 기약이면 하고, 지금 그렇게 못하겠다 분할로 뭐 매수하면 돼요. 1000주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500주씩 두 번 나누어서 하든지 아니면 300주씩 세 번 나누어서 하든지 그런 식으로 매수하면은 평균 단가는 조금 그래도 저가에 잡을 수가 있죠. 네, 한국내화가 좋다겠는데 여기에서 언급을 했는데 급등이 한번 나왔죠. 다시 한번 또 쭉 빠졌다가 또 급등이 한번 나오고, 그리고 상한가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쫙 맞빠졌어요. 네, 상한가 쳤다고 해도 그 다음날 항상 많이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한가 쳤다고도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은 100%가 없는 겁니다. 거의 상한가 치면 그 다음날 올라갈 확률이 높잖아요. 이건 빠져가지고 결국엔 또 처음에 언급했던 가격대 왔다가 오늘 어제 큰 상승을 또 보였네요. 근데 요즘은 뭐 장이 좋으니까 뭐 좋은 장이에요. 여러분들 수익 내기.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으로 수익 계속 내면 됩니다. 오늘 뭐 개인만 뭐 1조 넘게 팔고 외국인하고 기관 5천억 넘게 매수를 했잖아요. 장이 뭐 좋은 장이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종목이 바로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뭐 맥 진짜 빼가지고 완전히 개미털기 하고서로 다 팔면 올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끈기 있게 기다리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종목이 좋아야 되죠. 네, 내일은 이제 오프라인 교육이라 제가 방송 끝나고 좀 준비를 좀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카드 결제도 돼요. 카드 결제 물어보는 분이 있는데 카드 결제는 당일날 결제만 됩니다. 현장 결제만 돼요. 현장. 할부로도 됩니다. 카드는 카드마다 틀린데 이제 5개월부터 10개월까지 이렇게 카드마다 틀려요. 카드사마다. 6월 달에 오프라인 교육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는데 6월 달에 날짜를 네, 잡아야 되겠어요. 많이 들어와가지고 6월 달은 6월 24일 날, 네, 24일 날 할 예정입니다. 토요일 날. 네, 인원은 선착순 6분이에요. 6분, 6분이고, 금액은 385만 원. 멤버십 회원은 10% 할인됩니다. 그리고 6개월 넘으신 분은 그 등급별로 할인이 돼요. 10%에서 50%까지.
네, 6월 24일입니다. 토요일 날. 그리고 신청을 하시면은 한 달은 리딩이 무료이기 때문에 한 달 동안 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오면 되죠. 이번 달에 신청하신 분도 제가 상한가 종목 두 개 준 것만 1,000만 원씩만 샀어도 거의 뭐 1,000만 원 더 벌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장 좋을 때는 여러분들이 교육비는 진짜 뭐 거의 뭐 그냥 제가 얼마나 거시가면 거의 무료 수준이라 돈 벌고 오는 거예요. 벌고 오는 거. 물론 운영자금이 아주 뭐 진짜 소액 뭐 500, 뭐 몇백씩 가지고 하신 분들은 힘들겠지만은 몇천 이렇게 억대로 가지고 가시는 분은 네, 몇 천도 벌고 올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오프라인 교육비도 차등별로 해야 맞는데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로 설정을 한 겁니다. 네, 오늘도 상담 오신 분이 있는데 책을 뭐 50권 읽었대요. 근데 잘 안 된다고. 네, 종목 상담을 제가 10대 종목을 해줬는데 15종목이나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부 해줬는데 그 책을 50권 읽어가지고 안 읽은 것보단 낫죠, 사실은. 그런데 너무 책을 많이 읽다 보면은 너무 많은 걸 알아요. 그러다 보면 주식 투자를 못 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운전에 비유도 했잖아요. 워런 버핏도 얘기를 했고, 운전을 잘하려면 운전하는 것만 몇 개 알면 되는데 차에 대해서 싹 분석을 해버리면 운전 못 합니다. 네. 신호등 보고 잘 살피면서 가면 되는데 이거 막 가다 말고 엔진오일 이상 있나 뭐 봐야 되지, 그 백미러 봐야 되지, 뒤에 차는 또 오지 않나 봐야 되지, 타이어 바람은 안 빠지고 있나 봐야 되지, 네. 그리고 엔진 오일 농도는 봐야 되지, 냉각수는 지금 온도가 제대로 되나 봐야 되지. 운전하겠어요? 못 갑니다. 서울서 부산까지 가는데 그거 보다가 볼일 못 봐요. 결국에는 운전은 못하고 사고만 나는 거죠. 네. 걸어가는 게 낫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꼭 필요한 거 몇 개만 알면 간단하게 하는 겁니다. 주식은 쉽고 편하게. 그렇게 하니까 거의 뭐 다 맞잖아요. 제가 움직이는 대로 다 설명한 대로 주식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쉽다고 하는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니고. 다만 이제 심리가 문제인데 심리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보면 다 회복이 됩니다. 수익을 한 종목에서 우연히 또 운 좋게 크게 버는 것보다 여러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내봐야 돼요. 그러면 종목마다 이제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심리가 이렇게 무너지질 않습니다. 근데 그리고 아무리 심리가 좋아도 무리한 투자라면 또 심리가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원칙대로 해야 됩니다. 뭐 신용 미수 뭐 이런 거, 뭐 스탁론 이런 거 쓴다든가 아니면은 뭐 한 종목에 막 무리하게 몰빵해가지고 막 기다린다든가 하면은 심리가 그때는 뭐 아무리 고솔하게 해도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비중 조절 잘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원칙 매매를 해야 됩니다. 네, 토요일 날은 오프라인 교육을 하고 일요일 날은 멤버십 방송을 네, 하겠습니다. 네, 멤버십 방송은 뭐 연속 상한가 50% 대박 종목 두 종목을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냈어야 돼요. 그리고 저는 네, 할 도리는 네, 한 겁니다. 네, 하여튼 주말에 일요일 날 새로운 종목 또 몇 종목을 네, 멤버십 방송에서 추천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여러분들 손절 없는 그 종목이에요. 손절 안 해도 되는 종목. 거의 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손절하라고 하는 건 가끔 있잖아요. 메리트는 좋은데 안심 종목이 아닌 거. 네, 그런 거는 손절가를 줍니다. 네, 많은 분들 멤버십 들어오셔가지고 수익도 내시고 그리고 또 교육도 받고 해가지고 네, 주식 투자 네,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할 것 같으면은 네, 교육을 받고 안 할 것 같으면 안 받아도 됩니다. 네, 차트만 가지고 몇 시간씩 강의하고 이런 데 가서 교육받으면 여러분들 주식 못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30분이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주식은 앞전에도 얘기했지만은 간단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복잡하게 뭐 진짜 보조지표 가지고 막 2시간, 3시간 유튜브 보면 강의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주식 못합니다. 주식은 보조지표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일목균형표니 뭐니 이런 게 맞는데 그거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물론 그게 뭐 아주 틀리다는 건 아닌데 정확성이 네, 크지가 않습니다. 보조지표는 이제 큰 그림을 맞출 때 쓰면 좋아요. 큰 그림. 네, 얘기했죠. 겨울에는 눈이 오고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온다. 이런 거 큰 그림이 있죠. 봄에는 꽃이 피고 이런 건 보조지표가 잘 맞춰요. 그런데 단기적인 거 못 맞춥니다. 오늘 상한가 친다, 뭐 급등 나온다. 제가 다 맞추잖아요. 그런 건 절대로 보조지표가 못 맞춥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에서 수익이 날 건지 장기 투자에서 박살이 날 건지 그런 거 보조지표가 못 맞춰요. 절대로. 네, 저는 뭐 초보 때 보조지표 좀 보긴 했는데 절대로 지금 보질 않습니다. 일절 안 봐요. 보조지표는 사람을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를 볼 때 그 친구를 보면 되는데 그 친구의 친구를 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 친구의 친구는 어떤가 그렇게 보면 됩니다. 아, 이 친구의 친구가 착하면 얘도 착할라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친구의 주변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그게 언뜻 맞긴 맞습니다. 사람은 끼리끼리 논다고 해가지고 언뜻 맞지만 실제 보려면 그걸 보지 말고 그 사람을 직접 봐야 돼요. 주식이 마찬가지입니다. 종목을 보려면 그 종목을 직접 보는 거지 무슨 뭐 보조지표를 보고 뭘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이렇게까지 설명을 네, 하는 전문가는 없다고 봅니다. 네, 하여튼 6월달은 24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 달은 무료가 리딩이 무료입니다. 멤버십 회원은 등급별로 할인 혜택이 10에서 50%까지 있고 6개월이 안 되신 분은 무조건 10%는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카드 결제도 되니까 카드 결제는 당일 결제만 돼요. 당일 결제. 자리 배정 때문에 10%만 현금 결제하시고 나머지는 카드 결제 당일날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일요일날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